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십칠 년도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자료를 토대로 만들어졌으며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인 중개거래임을 사전에 알려드립니다. 도봉구는 서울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엔 강북구, 오른쪽엔 노원구가 있고 북으로는 의정부시와 맞닿아 있습니다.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를 줄여서 노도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지리적으로 서울의 외곽이고 그래서 다른 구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하는 편입니다. 그 중에서 창동은 도봉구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하며 도봉구 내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위치입니다. 창동역 주변으로 택지가 조성되어 주공 아파트들이 많이 늘어서 있습니다. 창동역은 일 호선과 사 호선이 만나는 더블 역세권으로 향후 지티엑스-C 노선의 역사도 예정되어 있고 주변에 서울 아레나 등 문화시설도 신설 예정이라 기대감이 꽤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살펴볼 아파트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십구 단지 창동 리버타운 팔십오 제곱 이십오 평형 전용 육십 제곱입니다. 총 천칠백육십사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용적률 백육십사 퍼센트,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에 거래된 육 층의 실거래 가격 구억 칠천칠백만 원 대비 최근 이십이 년 시월에 거래된 오 층의 실거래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으로 층수에 상관없이 삼억 천칠백만 원, 삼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십칠 년 사월에 거래된 십이 층의 실거래 가격 이억 구천오백만 원 대비 최근 오 층의 실거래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으로 삼억 육천오백만 원, 백이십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참고로 십이 년 십이월에 거래된 오 층의 실거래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십이 년도에서 십칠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구천오백만 원, 사십칠 점 오 퍼센트이며 십칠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육억 육천오백만 원, 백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통계청에서 제공된 자료를 확인해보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팔 점 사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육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칠 년도부터 최근까지 오 년 동안의 상승은 명백한 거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전월세 거래로는 전용 구십구 제곱 구 층 삼억 삼천육백만 원, 육 층 사억 원, 전용 육십 제곱 육 층 이억 칠천삼백만 원, 사 층 사천백만 원, 구 층 일억 구천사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천칠십삼 대, 세대당 영 점 육 대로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관리비는 평균 십칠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근처 지하철역으로는 도보 칠 분 거리에 일 호선, 사 호선 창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까지 소요시간은 육십삼 분, 판교 칠십 분, 시청 사십사 분, 여의도 오십육 분 정도 걸립니다. 교육시설로는 서울 월촌초등학교, 노곡중학교, 창일중학교, 상계고등학교, 자운고등학교, 용화여자고등학교가 있고 보육시설은 육십 미터 거리에 창사동 디즈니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주변 상권 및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창동점, 하나로마트 동춘천 농협 거두점, 롯데마트 노원점, 하나로마트 북서울 농협점이 있고 월촌 근린공원과 오동 근린공원이 있습니다. 근처 종합병원으로는 구백육십사 미터 거리에 인제대학교 상계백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학원 칠십삼 개, 병원 이백십구 개, 편의점 이십육 개, 약국 사십삼 개, 마트 다섯 개가 있습니다. 서울 집값 하락폭이 더 커졌습니다. 금리가 추가로 오를 것이라는 우려가 시장에 확산하면서 관망세가 짙어지고 매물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거래가 활발하진 않지만 가끔 급매물이 소화되면서 집값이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육 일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시월 첫째 주 삼 일 기준 서울 집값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주 영 점 일구 퍼센트보다 낙폭이 더 커졌습니다. 십구 주 연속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첫째 주 삼 일 영 점 이일 퍼센트 내린 이후 약 구 년 구 개월 만에 최대 낙폭입니다. 서울 이십오 개 자치구 가운데 도봉구가 가장 많이 내렸습니다. 전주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을 기록한 도봉구는 이번 주 영 점 삼칠 퍼센트 떨어져 낙폭이 영 점 영오 포인트 더 확대했습니다. 창동에 있는 단지에서 하락 거래가 나왔습니다.
금리가 추가로 오를 것으로 예상되면서 일단 지켜보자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매물이 적체가 가중되고 가격이 하향 조정되는 상황에서 일부 하락 거래가 나타나면서 낙폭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택 매수 심리가 이천십삼 년 수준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삼 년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부동산의 침체기가 오면서 저성장 우려에 빚내서 집사라는 정책이 본격화됐던 시기였으나 시장은 좀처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매수 심리뿐만 아니라 집값 하락률도 구 년 전 상황을 재현하고 있어 하락 국면이 본격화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매수 우위 지수는 십구 점 구를 기록했습니다. 이 지수가 십 대로 내려온 건 이천십삼 년 구월 첫째 주 이후 구 년 만입니다. 매수 우위 지수는 백을 기준으로 이보다 높으면 매수자가, 낮으면 매도자가 더 많은 상태를 뜻합니다. 현재 집을 사려는 사람이 거의 없어 매수 심리가 바닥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수 심리가 백오십사 점 사로 치솟았던 이천이십 년 칠월 첫째 주와 비교하면 이 년 만에 백팔십 도 상황이 바뀐 것입니다. 아무리 실수요자라도 주택 구입은 관망 후 최소 이 년에서 사 년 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구매해서 투기꾼들 돈 벌어주는 꼴은 차마 보기 어렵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